오늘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라는 말씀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 아마 많은 분들이 한두 번쯤 들어보신 그러한 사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본문의 사건은 저는 두 가지 중요한 의미를 내포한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의미는 사도들이 이제 성령 충만함으로 권능을 베풀기 시작하여 사도들을 중심으로 한 교회 시대가 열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있을 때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도 제대로 몰랐습니다. 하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또 그리고 마가의 다락방에서 보혜사 성령님을 체험한 후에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성령님과 함께 교회 시대를 이제 열기 시작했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는 그러한 사건입니다. 또 다른 의미는, 또 다른 의미는 앉아있던 사람에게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앉아있던 사람은 단순히 이천 년 전에 성전 미문 앞에 앉아있던 그 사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고침을 받아야 할 개인과 혹은 세대가 있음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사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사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표적으로 병 나은 사람은 사십여 세나 되었더라. 여러분이 삼 장부터 사 장 이십이 절까지 읽어보시면 알겠지만요. 갑자기, 갑자기 누가는 이 사람의 나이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나이를. 참 어색해요. 왜 누가는 쭉 얘기를 하다가 이 사람의 나이를 그냥 안 밝혀도 될 이 나이를 언급했을까? 저는 여기에는 어떠한 의도함이 있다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독자가 성경을 읽는 사람이 사십이라는 나이를 들었을 때 생각하기를 바라는 누가의 의도는 무엇인지를 생각을 해야 돼요. 그렇다면 이 사십이라는 숫자가 성경에서 나타내는 의미가 무엇이 있을까? 먼저는 성경에서 사십이라는 숫자는 어떠한 세대를 의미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사십 년을 머물면서 구세대와 신세대의 교체가 일어났습니다. 구세대는 완전히 가고 새로운 세대가 생겨났죠.
모세 자신도 사십 년 동안 한 세대는 애굽의 왕궁에서 자랐고 또 그 다음 세대는 광야에서 두 번째 세대를 살았고 그리고 나머지 사십 년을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살았습니다. 성경에서 사십이라는 숫자가 나올 때 세대를 의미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또한 사십이라는 숫자는 변화를 일으키는 숫자입니다. 변화를 일으키는 숫자예요. 하나님이 그의 백성에게 무엇을 준비시키고자 또 변화시키고자 할 때는 이 사십이라는 숫자가 자주 등장합니다. 노아의 홍수가 일어날 때 사십 일간 비를 내렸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만났을 때 사십 일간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에게, 가나안에 정복, 아, 정탐꾼을 보냈을 때 사십 일간 보냈습니다. 니느웨 도시가 회개할 수 있는 기간이 사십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사십 일간 광야에서 기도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사십 일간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에서 누가가 굳이 그의 나이가 사십쯤 되었다라는 그 나이를 밝힌 이유는 이 글을 읽는, 이 성경을 읽는 우리가 발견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이 세상에는 여전히 변화되어야 될 세대 그리고 변화받아야 될 사람들이 있음을 강조하고 싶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누가를 통해서 여러분과 저가 특히 구원을 받고 성령 충만함을 받은 우리가 그런 사명이 있는 사람임을 오늘 본문에서 알려주고 계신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불러주신 이유가 있습니다. 만약에 그냥 여러분과 저를 천국에 보내고자 하는 목적만 있었다고 한다면 우리가 세상 떠나기 바로 직전에 예수님을 믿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죠? 천국에 가는 것도 중요하죠. 천국에 가는 것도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순간에 죽기 바로 직전에 예수님을 영접하는 그 사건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여러분과 저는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어요. 시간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일찍 불러주신 이유는 무엇이냐면 여러분과 저를 통해서 아직 복음을 듣지 않는 분들에게, 아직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그들을 일으켜 세우라고, 우리의 자녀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라고, 다음 세대에게 복음을 증거하라고 여러분들을 불러주신 것입니다.
우리 여러분과 저는 그러한 사명을 갖고 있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아직 믿지 않는 분들을 일으켜 세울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저는 몇 가지 어, 베드로와 또 요한이 보여준 그 행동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될 몇 가지 사실을 좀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첫 번째, 베드로와 요한은 앉아있는 사람을 일으켜 세우기 위하여 그를 주목했다고 말씀합니다. 주목했어요. 베드로와 요한은 나면서부터 성전 미문에 앉아, 아, 성전 미문에 나면서부터 앉아있는 건 아니죠. 그가 걸을 수 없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먹고 살라고, 구걸해서 먹고 살라고 언제부터인지는 모르겠지만 성전 미문 앞에다가 갖다 놨습니다. 그는 지나가는 사람이 던져주는 동전으로 근근히 생활을 했어요. 베드로와 요한은 전에도 봤겠죠. 그런데 사람이 달라졌어요. 그래서 본문에 보면 그를 주목했다고 말씀합니다. 주목했어요. 영어에는요, 이 본다라는 단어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크게 두 가지로 쓰입니다. 두 가지 단어가 있습니다. 룩하고 see예요. 이 see라는 동사는 그냥 보여지는 겁니다. 그냥 보는 거예요. 하지만 룩은 조금 다릅니다. 룩은 목적을 갖고 보는 것입니다. 무언가를 발견하기 위해서 보는 것입니다. 본문에 쓰여진 이 단어는요, 주목하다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아케니조라는 단어인데 이것은 룩보다도 더 깊은 의미를 갖고 있는데 집중해서 본다라는 의미와 눈을 고정해서 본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베드로와 요한은 그를 집중해서 봤고 눈을 고정해서 그를 보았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해야 될 일이 있는데 그것은 복음이 필요한 자를 주목해야만 합니다. 복음이 필요한 세대를 관심을 갖고 봐야만 합니다. 여러분은 사람들을 볼 때 어떤 눈으로 보고 계시는지요? 아무런 의미 없이 관심 없이 그냥 쓱 지나가는 사물로 보는 것은 아닌지요? 저는 열린교회 시작하면서 우리 성도님들의 눈빛이 달라진 게 좀 보여요. 여러분들은 안 달라지셨나요? 과거에는 그냥 마트에서도 그냥 지나치는 사람도 이제는 어떻게 보시냐면, 아, 저분이 교회를 다니는 분인가? 그죠? 그렇게 보지 않나요? 그렇게 보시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그렇게 보시라고. 근데 제가 얘기를 들어보면 평소에는 별로 관심 없던 분들도 아, 저분이 교회를 다녔나? 저분이 어느 교회를 다니지? 저분이 예수님을 믿나? 아, 상처받아서 아직 교회를 안 다니신다? 라는 생각이 그런 분은 아닌가? 라는 관심을 갖고 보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저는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라고 생각을 해요.
과거에는 전혀 사람에게 그런 관심을 두지 않고 봤는데 이제는, 이제는 하나님이 그런 사명을 주셔서 사람을 볼 때에 룩하기 시작하고 주목하기 시작하는 축복을 우리가 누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람을 볼 때 그냥 지나치듯 보지 말아야 돼요. 룩해야만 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베드로와 요한은 그 사람을 주목해서 봤어요. 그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봤습니다. 그리고 그때에 그에게 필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는 것을 발견했어요. 여러분과 저는 이웃을 봐야 돼요. 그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발견해야만 합니다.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필요한지를 봐야만 합니다. 그러면 둘째, 두 번째로 행동이 나타나요. 어떤 행동이 나타나냐면 그들에게 필요한 것을 베풀기 시작하는 거예요. 베드로와 요한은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여기서 말하는 내게 있는 것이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내게 있는 것을 준다라는 것은 진실함을 준다라는 거예요. 베드로와 요한이 내게 있는다, 있는 것을 준다라는 표현을 했을 때는 동시에 무엇이 포함된 내용이냐면 내게 없는 것은 줄 수 없다라는 거죠. 베드로와 요한에게 없는 것은 무엇입니까? 은과 금이 없었어요. 나면서부터 앉아있던 이 사람은 은이나 금을 원했지만 사도들은 은과 금은 내게 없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먼저, 먼저 여러분들에게는, 저에게는 없는 것은 없다라고 말할 용기가 필요해요. 많은 분들이 선교하고 전도할 때 비용이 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우리 교회는 아직 작아서 선교 헌금이 없어서 전도할 것이 없어서. 물론, 물론 전도할 때 투자해야만 합니다. 어, 전도 용품을 지금 저거 살펴보고 있어요. 한국 가면은 어, 이제 전도할 용품을 좀 이렇게, 미국에는 우리 제가 마음에 드는 게 없어갖고 이번에 갈 때 전도 용품을 좀 구매를 해올 거예요. 예쁜 로고도 좀 넣고 해서. 한국에 그런 게 많더라고요. 여기도 훨씬 좀 싸고 팬시하게 만들어서 관심을 갖게 사람들에게 우리 교회가 있다라는 사실을 좀 알릴 거예요. 당연히 그럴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사람을 변화시키진 않아요. 그냥 알릴 뿐이에요. 우리 교회가 있다는 사실을. 그것도 중요하죠. 여러분들이 분명히 아셔야 돼요. 우리가 베풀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사람을 변화시키고 하나님께 이끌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뿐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이름을 소유하고 있는지요?
오늘 예수님의 이름에 대해서 우리가 찬양을 했는데 그 이름을 여러분들 소유하고 있는지요? 태어날 때 의사의 실수로 뇌성마비를 앓게 되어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분이 계십니다. 하나님을 상당히 많이 원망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원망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에게 수모와 아픔을 당하게 하신 하나님, 나를 이 지경으로 만들어 놓고 아무것도 해주시지 않는 하나님에 대해 급기야 거부반응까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원망으로 미칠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미쳐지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고통만 커져갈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힘든 가운데서도 나는 하나님을 한 번만 더 의지해보자는 생각에 교회를 찾아갔습니다. 하나님께 매달렸을 때 예수님을 만나게 하셨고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게 하셨습니다. 그는 예수 이름에 큰 비밀이 있음을 깨달았고 예수님을 찬양하는 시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송명희 시인 얘기입니다. 그분이 쓴 이 찬양시 가운데 그 이름이라는 그 이름이라는 찬양시가 있습니다. 피피티가 나올 텐데 예수 그 이름 나는 말할 수 없네. 그 속에 있는 비밀을, 그 속에 있는 사랑을, 그 사랑을 말할 수 없어서 그 풍부함 표현 못해서 비밀이 되었네. 그 이름 비밀이 되었네. 사람들 그 이름 건축자의 버린 돌처럼 버렸지만 내 마음에 새겨진 이름은 아름다운 보석. 내게 있는 귀한 비밀이라. 내 마음에 숨겨진 기쁨 예수. 오, 그 이름 나는 말할 수 없네. 그 이름의 비밀을, 그 이름의 사랑을, 그 이름의 비밀을, 그 이름의 사랑을. 송명희 시인은 아직도 지금은 전신을 못 움직이고 계십니다. 고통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만 그가 지은 수많은 찬양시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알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전하는 증거의 도구로 쓰임 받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에게도 이 이름이 있는지요? 베드로와 요한은 자기에게 줄 것은 없다. 은과 금은 없다. 그러나 줄 것이 있는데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고 당당하게 말합니다.
그리고 내게 있는 것을 준다는 것은 물질적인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경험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예수의 이름을 통해서 자기 자신이 변화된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직접 경험한 예수님을 전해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에겐가 무언가를 주려고 할 때 어설픈 것, 남의 것 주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믿는 그 믿음을 그냥 담백하게 증거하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그 이름을 소유했는지가 문제입니다. 믿지 않는 이웃에게, 우리 자녀에게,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베풀어줄 예수님의 이름을 소유하고 계신지요. 우리는 그 이름을 갖고 있어야만 합니다. 세 번째로 베드로와 요한은 자신의 것을 주기 위해서 그의 오른손을 잡았다고 말씀합니다. 누가는 마치 오른손을 강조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냥 손을 잡았다고 해도 되는데 오른손을 잡았대요. 왜 그랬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른손은 축복의 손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그냥 손을 뻗은 것이 아니라 축복의 손을 뻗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도 그냥 손을 뻗어서 잡아줄 것이 아니라 축복의 손을 뻗을 수 있어야만 합니다. 성도님들 가운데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목사님, 제가 어떻게 감히 축복할 수 있죠? 축복의 손을 제가 어떻게 뻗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제사장들입니다. 하나님은 베드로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왕 같은 제사장에게 중요한 역할과 중요한 의무가 축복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복음이 필요한 자의 오른손을 잡아서 그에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축복을 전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그들이 길을 잃지 않도록 붙잡아야만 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도록 잡아줘야만 합니다. 그들이 예수를 믿을 때까지 붙잡을 수 있어야만 합니다. 다리에 힘을 얻고 발목에 힘이 들어가 그가 뛸 수 있을 때까지 그 손을 붙잡아줘야만 합니다. 여러분과 저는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만 합니다. 오늘은 어머니 날입니다. 어머니 날이죠. 사실 오늘 어머니 날 설교를 준비하면서 저는 우리 공동체에 계시는 어머니들에게 감사와 축복의 말씀을 전하고자 처음에 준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말씀으로 우리 어머님들을 축복할까 고민하면서 제가 좋아하는 축복의 말씀, 요한삼서 이 장, 아, 이 장이 아니라 일 장 이 절, 요한삼서는 한 절밖에 없죠. 한 장밖에 없죠. 사도 요한이 가이오 장로에게 했던 축복의 말씀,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또한 육신의 강건함, 이 세 가지의 축복을 받기를 기도하며 말씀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말씀을 준비하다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진짜 축복을 받는 것은 무엇일까? 진짜 축복은, 진짜 축복은 그냥 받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받은 축복을 나눠주는 것이 더 큰 축복이 아닐까? 저는 이 자리에 계시는 모든 어머님들, 우리 성도님들이 요한 삼서의 말씀에 나오는 이 축복을 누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하지만, 하지만 더 큰 축복은 여러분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받은 축복이 다른 사람들에게 증거되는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만 합니다. 성문에 나가 희망 없이 하루하루 앉아있는 그 사람들, 성문에 들어갈 수도 없는 그 사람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고 그 앞에 앉아있는 사람들의 손을 잡아 일으켜 세울 그 사람으로 여러분들이 축복을 받으셔야만 합니다. 영적인 어머니가 되셔야만 합니다. 그럴 때 세상은 변해요. 어떻게 변하는지 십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십구 절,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여러분과 제가 여러분들이 복음을 증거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게 되면은 상대방은 새로운 날을 맞이한다고 말씀합니다. 새로운 날. 주 앞으로부터 이르게 되는 새로운 날을 맞이한대요. 그러면, 그러면 그 사람들이 맞이하는, 여러분과 제가 맞이한 이 새날은 어떤 날일까? 새로운 날. 그냥 해가 지고 뜨는 그 새날일까? 아니라는 거예요. 이 새로운 날을요, 개역성경, 이 지금 우리가 읽은 거는 개역개정인데, 개역성경은 유쾌하, 유쾌하게 되는 날이라고 번역했어요. 유쾌, 좀 재밌지 않나요? 유쾌하게 되는 날. 새로운 게 아니라, 그냥 새로운 게 아니라 유쾌해지는 날이래요. 유쾌해지는 날. 저는 본문을 읽으면서 오히려 이 유쾌하다는 말이 원어에 더 가깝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원어의 단어의 첫 번째 뜻은 무엇이냐면 시원해지다, 신선하다, 혹은 숨을 돌리다라는 뜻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단순하게 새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아주 유쾌해지는 거예요. 숨을 돌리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면 우리의 삶이 시원해지고 숨을 돌리게 되는 거예요. 반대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축복을 받지 못하면 우리의 삶은 답답해져요. 리프레시가 안 돼요. 이 유쾌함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은요, 세상의 유쾌함을 쫓아서 자극적인 것을 찾아서 그 유쾌함이 정말로 세상이 주는, 세상이 주는 즐거움이 나에게 만족감을 준다라는 착각으로 그것을 더 쫓아갑니다.
세상이 참 편해지지 않았나요? 여러분들 느끼세요? 많이 편해졌죠? 돈만 있으면 자기가 원하는 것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세상이 되어서 그 돈 버는 게 쉽지 않아서 그렇지, 그렇죠? 예, 돈만 있으면 또 돈이 없어도 과거보다는 훨씬 더 편해졌어요. 그런데 이상한 게 있지 않나요? 세상은 편해졌는데 이 편리한 세상에 우울증에 걸린 사람, 어디 중독에 걸린 사람이 훨씬 더 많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돈으로, 편리함으로 진정한 유쾌함을 살려고 하는데 그 유쾌함을 맛보는 순간 세상이 주는 유쾌함은 진짜 유쾌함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면요, 죄 없이 함을 받게 되고 신선한 숨을 쉬는, 답답함이 사라지는 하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특별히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어머님들은 이 유쾌함을 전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만 합니다. 유쾌하다는 단어가 갖고 있는 두 번째 뜻은 하늘을 향하여 숨을 쉰다라는 뜻이 있어요. 뭐 첫 번째 뜻과 그렇게 다르진 않아요. 리프레시한다, 이렇게 숨을, 새로운 숨을 쉰다라는 뜻이 있는데 하늘을 향하여 숨을 쉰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은 하늘을 향해 호흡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더불어 숨을 쉬게 된 사람이라는 말씀입니다. 그 숨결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숨결 속에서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유쾌해질 수 있었, 어, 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죽음을 깨뜨리시고 부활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어떻게 됐나요? 여전히 겁에 질려서 다락방에 숨어 있었어요. 답답, 답답했죠? 성경을 읽다 보면 답답해요. 유쾌하지 못합니다. 그 좁은 다락방에 그냥 옹기종기 모여 있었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친히 그곳으로 찾아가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행하신 일에 대해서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저희를 향하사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어떻게 하라고요? 성령을 받으라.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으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이거 한숨이 아니에요. 한숨 푹 쉬면서 그게 아니라 숨을 내뿜고 계십니다.
여기서 숨은 걱정하면서 한숨이 아니라 예수님은 성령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라면 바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의 숨결 속에서 함께 호흡을 해야 되는 자임을 제자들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이 호흡을 받으라는 거예요. 답답하게 여기서 너희들끼리 그냥 옹기종기 있지 말고 새로운 호흡을 받아서 유쾌함을 받아서 세상에 나아가 나의 이 복음을 증거하라고 제자들에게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자들은 성령 충만을 경험하고 성전에 나아가 세상 밖으로 나아가 이 유쾌한 호흡을 하나님과 호흡할 수 있는 그 호흡을 증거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실 때 어떻게 만드셨는지 말씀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하나님께서 사람을 빚으시고 하나님의 생기, 즉 그 숨결을 그 코에 불어넣어 주심으로써 인간이 영적인 존재, 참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바꿔 말하면 하나님과 호흡이 없는 사람들, 하나님과 교제가 없는 사람들, 이러한 분들은 정말 답답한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유쾌하지가 않아요. 우리가 증거해야 될 것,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 증거해야 되는 이 복음은 그들에게 참된 호흡을 주는 거예요. 답답한 생활, 세상에서 정말 끝이 무엇인지 모르는 그러한 삶을 사는 분들의 손을 붙잡아 일으켜 세움으로써 그들에게 정말 새로운 날, 유쾌한 날을 증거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으켜야 될 사람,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는 이 자리에 계시는 열린교회 성도님들을 통해서 세상이 유쾌함을 얻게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특히 함께 하시는 우리 어머님들을 통해서 앉은 자들이 일어나고 답답했던 삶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 일으켜 유쾌한 삶에 축복이 되는 하나님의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열린교회가 정말 하나님께 열려서 아직 믿지 않는 자들이 하나님께, 하나님이 주시는 호흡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의 통로 되기를 다시 한번.